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하고 신나는 어, 화산활동 실험을 진행하게 된 과학교사 송세호입니다. 자, 여러분하고 저번 시간에 지구의 지각 운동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어요. 그래서 지진과 화산이 대표적인데 오늘은 화산에 대한 실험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산은요, 마그마가 지각에 약한 틈을 뚫고 나와서 만들어지는 산을 만, 보고 화산이라고 하는데요. 우리가 용암이 분출되잖아요. 그 분출되는 용암을 어, 화학 반응을 통해서 한번 재밌는 실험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즐겁게 실험을 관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시험 도우미 선생님 저희 이름 써주세요.
자, 한다.
네.
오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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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온다.
오, 진짜요? 우와.
음.
더 넣으면 더 나와요.
와,
우와.
우와, 오,
와, 나 원더풀한 성과.
그거 같다. 그
뭐지?
그 동영상으로 찍어놔야 돼요.
무슨 유튜브에 그 코끼리 치약이라는 거 있던데.
우와.
아, 코끼리 치약.
어, 이게 거품을 넣으면 넣을수록 더 나오는 이유가 중화반응이 일어나면서 이산화탄소 기체가 많이 나오는 거야.
오.
저거 저 육 학년 때 무슨 실험으로 해가지고 뭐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막 부글부글 하는 거 막.
부으면 이게 계속 나와요. 세제에 이제 이산화탄소 거품이 갇히면서. 어,
근데 전 작년에 이 실험 안 했던 것 같은데.
안 했지. 이건 방, 내가 방과후에서 사비 털어서 하는 거라니까요, 지금.
안 했어요. 방과후예요? 선생님 방과후예요?
어, 아, 그런데 이거 너무 재밌다. 와, 어, 되게 재밌다.
<laughs>
근데 이,
영혼이 없어요.
밋밋한 반응. <laughs>
근데 이게 끝이야?
재미보다 돈을 더 애타게 찾으시는.
와, 아, 되게 이쁘게 나온다. 이거 계속 부으면은 계속 나오는 거예요. 이게 한 여섯 번 정도 부으면은 여기가 이게 다 흘러 넘쳐.
오.
근데 흘러 넘치면
선생님 실험해요. 저거 언제 끝나나? 계속 녹아요.
이거, 이거, 이거 계속 반응이 완료될 때까지 계속 거품이 나오는 거예요. 이게.
영원이요?
음.
저 아세톤 다 부으면 어떻게 돼요?
아세톤 다 부으면요, 이, 이제는 그 여기 안에 있는 탄산수소 나트륨이 없어질 때까지 반응이 나는 거죠.
언제 없어져요?
몰라. 그런데 너무 많이 붓는 거는 별로인 것 같아요. 오줌 냄새가 나네.
으아.
어,
암모니아, 암모니아 대박이야 냄새.
저 코가 막히지도 않았는데 왜 냄새가 안 나는 걸까요?
자, 이게, 이게 마그마.
나 코가 제대로 막혔나 봐.
이게, 이게 용암이에요, 용암.
와, 다행이다.
우와.